성하림 화가의 달항아리 이 호입니다. 이 그림을 보자마자 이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어린아이가 있는 집, 어린아이가 있는 방에 걸면 참 좋을 그림이다. 그랬습니다. 아이는 엄마 아빠의 사랑과 함께 달빛, 별빛도 먹고 자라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이 그림은 맑고 신선하고 시원하면서 낭만적입니다. 하늘하늘 보름달 같은 달 항아리, 노랑 초록 등 예쁜 별들, 노랑 보름달, 참 힐링과 여유를 주고 감수성을 발달시킵니다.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러한 그림입니다. 스마트폰과 공부에 몰입하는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자연의 기운과 우주의 에너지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반드시 키워주어야 합니다. 바야흐로 지금은 감수성이 권력이 된 시대입니다. 이 그림은 손으로 살짝 만져도 좋습니다. 입체적으로 표현된 별들이 너무도 기분을 좋게 하기 때문입니다. 푸른 색채는 신의 색상, 자연과 우주의 색채입니다. 현대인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색상입니다. 이 호 크기로 아름다운 밤하늘과 재물복, 만복을 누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작품입니다.